자, 삼백이십삼 번이요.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이제 할 텐데요. 함수의 극한에서는 그래프에 관련돼서 이제 그래프에서 좌극한, 우극한 값을 판단하는 것을 핵심으로 본다고 했죠. 그래서 일단은 그림을 그리는 것이 좋겠다. 자, 삼백이십삼 번에서도요. 지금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또는 일보다 작을 때 x의 절대값을 기준으로 돼 있죠. 그럼 이렇게 봤으면 이렇게 영 잡고 일 잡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요 바깥쪽, 그러니까 x가 <clears throat> 일보다 크거나 같을 범위 혹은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의 그래프는 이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준다. 이 마이너스 x 그래프 어떻게 됐죠? x의 절편이 이죠. 이. x의 절편이고 y의 절편은 어떻게 돼? y의 절편은 이죠. 네. 그래서 요런 여기가 이 되는 요 그림에서 이렇게 원래는 그려지는 그래프죠. 또 얘도 이렇게 쭉 그림이 조금 약간, 근데 그림 다시 그리겠어요. 여기다가 그럼 얘 그래프는요, 어, x의 절편은 이고 y의 절편이 이인 그래프인 거지. 이렇게. 근데 x절대값 y, x절대값이 x 아니 x절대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 여기서 이런 그래프, 또 여기서 이런 그래프 정도가 그래 선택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또 얘는 x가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요, 사 마이너스 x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얘는 x가 영일 때 산 거죠. 영일 때 일, 이, 삼, 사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아래로 볼록이야. 그러면 얘는 이, x가 이나 마이너스 이라는 근을 갖죠. 네. 그럼 이나 마이너스 이라는 근을 갖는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일단 범위가 일이니까 일일 때는 어떻게 돼? 일일 때는 삼이죠. 아니, 일일 때는 여기는 삼이다. 일일 때는 여기가 일 콤마 삼 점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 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때도 여기는 삼이고 마이너스 일 때 삼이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 그러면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면 얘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렇게 이어지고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는 색칠돼 있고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좀 지울게. 나머지 불필요한 그래프들은. 그래서 아이고, 오, 쳤어. 네, 이렇게 돼서 얘는 요런 요런 그래프가 나온다. 네. 자, 그러면 limit a는 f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상수 a 값. 그럼 이 말의 뜻은 뭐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좌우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면 그 구간이 끊어져, 선이 끊어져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다 이어져 있는데 여기 x는 일일 때, x는 일일 때 이렇게 하는 거죠. limit x가 마이너, 일 마이너스 영에서부터 오는 fx 값과 limit, limit fx x가 일 플러스 영에서부터 오는 값이 지금 현재 다른 거야. 이때 값은 뭐죠? 이때 값은 마이너스 쪽이니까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오는 극한값은 삼이다. 그래서 요것은 삼. 그러면 일 플러스 값에서 이렇게 오는 극한값은 일이죠. 그래서 극한값이 달라. 그래서 상수 a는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됐어요? 네.